이렇게 예, 찍어주시면은 요 부분을 좀 더 예, 그림자가 들어가서 입체적으로 보여줄 수 있을 거예요. 너무 진하면은 opacity, 예, 투명도 적당하게 주면서 그림자 맞춰주시고, 근데 너무 예, 브러쉬가 왜 이래? 예. 그러면은 브러쉬가 조금 브러쉬가 좀 부드럽지 못하면은 얘네들을 select를 하시고, 네, select를 하시고 그 다음에 블러 주시면은 부드럽게 될 거예요. 필터에서 네, 블러에서 가우시안 블러를 이용해서 조금은 부드럽게 해주시면은 네, 입체적으로 보여줄 수가 있을 거예요. 안으로 쏙 들어간 듯한 느낌에. 그 다음에요, 그 위에 거, 그 위에 것도 이제 그라를 주셔야 되는데, 위에 있는 박스를 선택을 해 주시고, 예, 보면은 밑에는 이렇게 들어간 거 알 수 있죠. 그래서 얘네들을 제가 select를 하시고, 위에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어두운 색, 밝은 색, 어두운 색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라디언트 여기 들어가서 네, 보시게 되면은 어두운 색, 그리고 네, 이쪽에 밝은 색, 네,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또 쭉 당겨 놓고, 예, 이런 식으로요. 너무 진하지 않게 색깔을 좀 바꿔볼게요. 색깔을 좀 밝은 색으로 바꿔놓고, 네, 여기도 조금은 네, 밝은 색으로 더 터치를 해주시고, 가운데도 조금은 더 밝게, 네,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오케이 눌러주고, 예, Shift 키 누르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드래그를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짧게 했을 때, 길게 했을 때 느낌들이 조금은 틀릴 거예요. 예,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어, 밑에 있는 게, 밑에 있는 얘네가 좀 더 약하다 싶으면은 진하게 하셔도 되겠어요.
네, 좀 더 진하게 해볼까요? 원본을. 얘네들을, 네, 원본을 선택해서 좀 더 진해도 되는데, 어, 이미지에서 Adjustment 안에서 커브로, 예, 어둡게 할 때는, 밝게 할 때는 위로 올리면 되고, 어둡게 할 때는 밑으로 내려주시면은 어둡게 보일 거예요. 그래서, 어, 아주 어둡게 하셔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림자가, 예, 질 수 있을 것처럼. 예, 이렇게 하시고 오케이 누르시면은 이렇게 꺾어서 밑으로 들어간 듯한, 네, 이미지가 만들어지게 되죠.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예, 간담회 일정 또는 여기서는 간담회 일정이 됐지만, 예, 쇼핑몰 상세 페이지에서는 얘네들을, 예, 아이고, 레이어가 밑에 있네. 예, 제품 이미지, 아니 제품 종류, 예, 이런 식으로, 어, 타이틀을 만들 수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은 제품 종류가 아니라 여기서 뭐 제품 색상, 예, 이런 식으로 타이틀을 만들어서 써먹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작업해가지고, 예. 그 다음에 얘네들 나중에 우리 써먹어야 되잖아요. 예, 써먹어야 되니까 얘를 저장을 해주도록 할게요. 예, 저장을 해주시는데 파일에서 Save As로, 예, 얘를 갖다가, 예, 제품, 아니, 예, 제목, 타이틀, 리본이라고, 예, 저장을 피에스디로 하나 하시고, 그 다음에 얘네들을 백그라운드를 눈을 가리고, 예, 백그라운드 눈을 가리고 파일에서 Save As로 피엔지 파일로, 네, 피엔지 파일로도 저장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예, 제이피지 파일, 파일에서 Save As로 제이피지 파일로도 저장을 해주세요.